힙한 review on the house. Yeah. fashion에 대한 모든 것. Yeah. I can review anything. Yeah.
네, 안녕하세요. 힙한리뷰입니다.
I got everything.
이번에 떠그클럽에서 휠라랑 같이 콜라보 해가지고 나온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떠그클럽도 가보기도 했고 그리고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거든요. 사실 처음에는 이제 별로 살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냥 계속적으로 막 보다가 빠져들어가지고 고민하다가 샀던 그런 제품입니다. Again. 와우. 야, 그 냄새가
Wow.
냄새가 엄청 그 새거 냄새가 나네요. 캬, 죽인다. 여기 이렇게 빨간 끈도 왔네요. 요게 이제 필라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나온 제품인데 콜라보 한 뒤 한 삼 일 뒤인가? 오 일 뒤에 십사만 구천 원으로 요거랑 정말 비슷한 디자인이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 하, 좀 실망했다. 사실 이게 한정판이니까 되게 좋아해가지고 디자인 보고 구매를 한 건데 이거 디자인이랑 굉장히 비슷하더라고요. 지금 이 그래픽 보이시죠? 그 말려 올라가는 약간 이런 공룡 그래픽, 그 트래블? 그 이거 이름 뭐였지? 무슨 shape이 있거든요? 하여튼 근데 그 날카로운 shape들이 좋아가지고 그래서 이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네, 그래서 제품 보면은 이제 겉에는 이렇게 에나멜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광택이 나는 게 특징이고 포르쉐에서 이제 영감을 받아가지고 만든 디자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앞으로 날카롭게 이렇게 뻗어있는 디자인이 있고 에프 이천이 년이라고 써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겉에로 보면 이제 mesh로 되어 있거든요. 그 밑창 한쪽에는 떠클럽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스피드 테크라고 이렇게 되어 있긴 한데 제 생각에는 이게 뭐 그런 테크놀로지가 들어간 것 같진 않고요. 음, 아, 그리고 뒤에 필라라고 이렇게 또 되어 있네요. 이렇게 쇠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약간 이런 디테일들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이건 이거 떠클럽의 이제 로고인데 그 중세시대 기사 같은 쪽으로 좀 컨셉을 잡아가지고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나오는데 디테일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이게 러닝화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쿠션은 어, 기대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겉에 표면 자체는 이제 굉장히 편하게 생겼거든요. 잠깐 신어봤는데 편하긴 합니다. 이거를 가지고 막 엄청 뛰어다니고 하기가 좀 이제 애매한 약간 그런 신발 같긴 한데, 네, 그래서 이제 코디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elieve on the guy who in demand and who got supplies. You on the land, me I'm fly. Look at the miles, I be in skies, right by my side. Miss, look at them thighs up in Dubai. You see us. Black man, black sand beaches. Yeah. Backhand if you slick speaking. Yeah.
이렇게 휠라 신발을 한번 신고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는데 오클리의 이제 가스캔 모델이고요. 여기는 essential 어, 스웨트셔츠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그냥 와이드한 청바지에 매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신발 샀을 때 계속 신고 다니고 싶어가지고 블랙으로 골랐고, 그 다음에 지금 착용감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스니커즈 좀 딱딱한 정도? 그리고 이제 막 푹신하다 그런 거는 잘 못 느끼겠는데 이 정도면 사실 뭐 다른 콜라보한 신발이나 아니면 일반 스니커즈에 이제 딱딱한 정도 있잖아요. 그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사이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원래 이백육십오를 신는데 지금 이백칠십을 시켰어요. 깔창을 깔려고 이제 그 이백칠십을 시켰는데 어, 굉장히 잘하는 초이스 같습니다. 원래 size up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size up을 하시면 좋고, 저는 원래 size up을 안 하고 신발을 이제 딱 맞게끔 신거든요.
지금 발볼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발볼이 넓은 편이 아니라서 그냥 지금 잘 맞는데, 발볼이 이제 좀 넓고 타이트한 걸 별로 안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일 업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어퍼 같은 경우는 편하고 걸리적거리는 것도 없고 괜찮거든요. 그리고 지금 걸었을 때 괜찮고요. 근데 요거 그 설명을 간단히 하면은 요게 이제 밑에 끈이거든요. 어 요게 이제 거의 실질적으로 잘 잡아주는 끈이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약간 장식용? 이게 신발은 이제 요쪽은 이제 잘 잡아주고 어차피 끈이 두 개가 두 개라 가지고 요거는 이제 약간 장식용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타이트하게 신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좀 조절을 해가지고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깔창인데 깔창을 벗겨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깔창 자체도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고 그 말랑말랑 하기는 한데, 근데 이제 이게 좀 얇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막 이걸 신고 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그냥 그래도 이제 좀 푹신하게 만들어졌다? 그런 정도? 저는 이제 이거를 중고 거래를 통해 가지고 샀는데 지금 resell가가 지금 엄청 내려왔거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아깝긴 한데 그래도 어쩔 수 없다. 그냥 제가 이제 좋아가지고 제 나름대로 그냥 만족하면서 신으면 되니까 어, 뭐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힙한리뷰였고요. 그럼 연말 잘 보내시고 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아이템.
감사합니다.
Yeah. 구독과 좋아요. 눌러 눌러 눌러. Yeah. 힙한 다시는 바로 여기. 힙한 review. Yeah. 구독과 좋아요.